어, 여기 지금 서초역 사 번 출구, 출구 대법원 앞입니다. 여기 풍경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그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파면의 부당함에 대해서 이렇게 알리고 계십니다. 아, 지금 많이 나오셨네요. 이렇게 비가, 비가 지금 억수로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지금 억수로 내려가지, 억수로 내려가지고 다들 그 우산을 맞고 여기 빌딩 그 비 피할 곳에 지금 비를 피하고 계십니다.
자, 잠시 후 열두 시부터 대법원 선고 정의와 진실을 위한 역사 투쟁 집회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연도변에 계신 우리 동지분들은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집, 여기 집회가 많이 있네요.
열두 시부터 집회가 시작되고 열두 시 반에 일부 집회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서서히 또 비가 그치고 있습니다.
그늘목이 어디 있지?
하늘이 분노하고 하늘에 눈물을 주셨지만 이제 집회를 앞두고 날씨가 화창되고 있습니다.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한번 분가 하나 주세요. 자, 최후의 오 분이다. 우리 한번 집회 장소로 다 모여주시고 이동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저기, 아, 애국당, 애국당 그 집회에 들어가게 됐네요.
대형 태극기, 대형 성조기 준비해 주시고, 자, 최후의 오 분이다.
아, 저는 그 대한문 국본을 찾아가야 되는데
우리 힘차게
애국당 집회를 찾아왔어요.
설교와 함께 집회 장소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대한문 어디서 대한문? 대한문하고 가고 가, 가, 같이 해요? 아,
차량은 저 이 무대 뒤에 있고.
예.
자, 연도변에 계신 우리 동지 여러분, 무대 앞으로 모여주시고 열두 시부터 집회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그 대한문 국본하고 공화당하고 같이 합니다.
사 번 출구로 나오도록 그렇게 유튜브 방송이나 우리 많은 동지들이 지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공화당, 애국공화당. 아유, 비가 뭐 제가 집 나오고 그럴 때 그 열 시 반이었는데 그때 비가 억수로 내렸어요.
사 번 출구로
근데 여기, 여기 지금 도착하니까 비가 좀 이제 그 그쳤다, 좀, 좀 서서히 이제 좀 그치고 있는 중입니다.
함께.
아니, 좀 그쳤으면 좋겠어요. 비 오면 안 돼요, 비 오면은. 아, 여기 또 뭐 전 세계적으로 송출하는 가는 그 유튜버들 많이 와 있어요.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것들은 안 나와 있습니다. <laughs> 자, 제가 한 사 년 동안 촬영해온 국본! 국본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지금 국본을 찾아서 갑니다. 국본을. <laughs> 에스비에스가 안 오고 오비에스가 왔네요. 오비에스는 방송, 방송국도 있나? 아. <laughs> 자, 여기가 이제 대한문. 우리 대한문 보여 있습니다. 어딜 가나 조직이 크나 작으나 자기가 속해 있는 조직이 중요합니다. 자유, 평등, 정의. 이게 나라냐?
이 새끼 어디서 살면서 아까 이런
그 대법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문영영이 지혜의 이게 뭐야? 뭐 강, 강신경이 뭐 강한옥이 뭐
아, 비가 또 억수로 내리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대법원 빌딩입니다. 대법원 건물입니다. 자유, 평등, 정의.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그래가지고 검찰청이고 다 장관이고 전부 전라도 장관들 다 저거 그리고 김정은이가 어때 너무 이렇게 불러요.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우리 애국자, 구국 애국자 어르신들이십니다.
인생의 목숨은 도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어? 우비 없어, 우비? 있어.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자, 비가 억수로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올라나. 오늘 뭐 저기 그 대한민국 역사에 그 길이 길이 기억될 날이기 때문에 이거 뭐 저기 그 제가 표현하게 되면은 하늘이 울고 있습니다. 하늘이 울고 있어요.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죽었어 아, 이슬같이 끝까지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끝까지 죽으리라. 아, 비가 억수로 옵니다.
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죽지 마세요. 죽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날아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